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25년도 200일째 되는 날 7월 19일 날 토요일입니다. 저녁 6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요즘 뭐 장마 기간이라 날씨가 상당히 이렇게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고요. 비가 며칠 사이에 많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저수지에 물이 많이 고여서 지금 바다 쪽으로 물을 빼는 중입니다. 여기는 이제 충청남도 이제 서산시 한 저수지인데요. 여기서 나가면 이제 충남 간호로 저수지, 담수 저수지, 천수만 쪽으로 같이 연결이 되는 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바닷물하고 육지물이, 민물이 만나는 곳을 기수지역이라고 그러잖아요. 거기까지 이제 흘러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기 저수지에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모습을 가까이에서 보면 장관이에요. 아주 폭포를 바로 앞에서 바라보는 느낌 그대로죠. 날씨 좀 많이 흐리죠. 한번 이제 시내 곳곳에 논밭에서 흘러들어온 이제 흙탕물, 황토물. 25년도 200일째 되는 날의 풍경, 저녁 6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하늘은 잔뜩 찌푸렸어요. 이렇게 잿빛구름. 이쯤에서 이제 가로로 하나 이렇게 또 담아드려야죠. 동네 분위기입니다. 동네 분위기. 철새들만 신났어요. 아, 또 비가 엄청나게 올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 감사합니다.